오늘 뒤집기 하는 거예요. 뒤집기. 우리 해나 뒤집기. 우와, 자기 혼자 또 했어. 어머, 어떡해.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시 한번 원상복귀 해줘 봐봐. 한 번만 해줘 봐봐. 기린이 해나를 뒤집기 하게 만들었어. 자, 다시 다리도 원상복귀. 원상복귀, 우리 해나 원상복귀. 됐다. 또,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그렇지. 했다. 축하해요. 잘했어요. 기린 친구. 기린 친구가 우리 해나 뒤집기만 하게 만들었어요. 잘했어, 해나. 아이고, 예뻐라. 빠이빠이.